안녕하세요, jjun bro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일리지 섬의 전반적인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일리지 섬으로 출발하기 전에 돌 캐는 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뒤쪽이 절벽으로 모두 막혔을 때입니다. 돌 가운데 자리 잡고 삽으로 열심히 때리시면 됩니다. 옆으로 조금 밀려도 열심히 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덟 번 모두 캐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평지에서입니다. 구덩이 세 개를 팝니다. 돌을 기준으로 아이템이 나오는 한 셀, 즉 한 칸을 띄우고 구덩이를 팝니다. 그리고 돌 가운데 자리 잡고 삽으로 열심히 때리시면 됩니다. 몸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만 여덟 개 모두 드실 수 있습니다. 제일 안전한 방법이죠. 다음은 구덩이를 두 개 파고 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몸을 구덩이 사이에 끼이게 해서 밀리지 않고 캐도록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여덟 번 다 캘 수 있습니다. 돌 캐는 법도 알았으니 이제 섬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섬에서 열리지 않는 과일이 나오는 섬입니다. 사과섬에 도착했습니다. 화석 같은 건 캐주시고요. jjun bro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마일리지 섬을 다녀도 사과밖에 나오지 않네요. 일단 사과를 필요한 만큼 좀 따고 가겠습니다. 사실 다른 과일도 키워보고 싶은데 아무리 다녀도 나오지 않습니다. 혹시나 다른 종류의 과일들을 나눔해 주실 분 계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과는 여기까지만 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섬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섬 같은 경우에 가운데 작은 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물로 둘러싸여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이 바위를 깨고 뛰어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단 일 벨이라도 벌기 위해 최대한 두드리겠습니다. 네 번밖에 캐지 못했네요. 뒤에 구덩이를 파면 한 번 정도 더 캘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과일을 먹고 돌을 깨부수겠습니다. 그리고 뛰어넘어가 보겠습니다. 돌을 캐기 위해 주변 정리부터 합니다. 다섯 개의 돌무더기에서 얼마나 모이나 확인하기 위해 가방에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아이템이 떨어지는 자리라서 돌을 캐는데 지장이 없는 한쪽 구석에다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캘 때는 도끼보다는 삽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뒤쪽이 다 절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구덩이를 팔 필요 없이 가운데 자리 잡고 캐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팔천 벨까지 나오고요. 돌 한 무더기에서 만 육천백 벨이 나왔습니다. 그럼 다섯 무더기면 팔만 오백 벨이 되겠네요. 한번 캐보겠습니다.
정확하게 팔만 오백 벨입니다. 크게 메리트가 없는 섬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섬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섬도 이전 섬과 같이 주변이 모두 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보면 거미가 바글바글거립니다. 이 섬은 타란툴라만 나오는 섬입니다. 돈 벌기에 굉장히 좋은 섬이죠. 장대를 들고 뛰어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이? 장대가 필요 없습니다. 도망가기에 굉장히 좋겠네요. 화석인 줄 알았더니 달걀입니다. 이 영상은 Easter Day, 즉 사월 십이일 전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그래서 땅에서 달걀이 나옵니다. 자, 일단 주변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아이코! 거미가 경계 상태일 때는 잠자리채를 다른 곳을 내리쳐도 공격하네요. 기지를 하면 로드리 기장님에게서 다시 시작합니다. 나무와 돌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워 일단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으악! 벌까지 등장합니다. 준비가 안 된 상태라서 쏘이고 말았습니다. 계속 주변 정리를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거미들이 도끼를 들고 나무를 캐면 도망을 갑니다. 후회하라는 사실이지만 잠자리채 외에 도구를 들고 거미에게 다가가면 모두 도망을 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조심조심 거미들을 잡다 보면 가방이 가득 찹니다. 삼십 마리면 이십사만 벨입니다. 혹시 레온이 방문한 날 거미섬에 오게 되면 더 많이 벌겠죠. 자, 그럼 다음 섬입니다. 도착하면 제일 먼저 섬을 한 바퀴 둘러보죠. 화석부터 파봅니다. 달걀입니다. 이스터데이 기간에는 화석보다 달걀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일리지 섬을 방문하다 보면 그냥 평범해 보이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조금 다른 섬들이 있습니다. 이 섬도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물가에 물장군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물장군을 몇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씨앗 때문에 나무는 베어버리겠습니다. 물장군을 몇 마리 잡으면 계속 물장군만 리스폰 됩니다. 타란튤라 섬처럼 말이죠. 비록 물장군 가격이 이천 벨이지만 빈손으로 돌아가기보다 조금 더 잡아서 돌아가겠습니다. 삼십 마리 정도만 잡아도 육만 벨이니 괜찮은 수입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잡았는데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섬은 대나무섬입니다. 대나무섬은 도착하면 뒤에 대나무가 펼쳐져 있습니다. 대나무는 마일리지 섬에서 구하거나 무파니에게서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파니에게서 얻는 방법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석 같은 곳을 파면 죽순이 나옵니다. 죽순은 섬에 심으면 삼 일에서 사 일이면 대나무로 자랍니다. 그리고 다 자란 대나무는 그냥 섬으로 옮겨 심으면 됩니다. 대나무를 구하기 위해서 마일리지 섬을 찾아다니시는 분들은 과일을 두 묶음 정도는 지니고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대나무섬에서는 대나무와 죽순 외에 한 가지 더 유용한 팁이 있습니다. 바로 타란튤라 잡기 좋은 섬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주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야자수에서도 다른 곤충이 나올 수 있으니 야자수도 캐버립니다.
그리고 꽃들도 모두 옮겨 심습니다. 자, 꽃들은 해안가 주변으로 모두 옮겨 심습니다. 꽃은 모두 따고 옮겨 심어야 다른 곤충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돌도 캐고 난 후 부셔버리면 됩니다. 왜냐면 돌에서도 지네와 공벌레 같은 곤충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곤충이 나오는 곳은 모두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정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도구가 부셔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도끼, 삽, 잠자리채는 두 개씩 들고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나무도 시야에 방해되기 때문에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자른 뒤에 자른 대나무는 모두 줍고 대나무 뿌리는 삽으로 모두 제거하겠습니다. 주변 정리가 모두 끝나고 나면 넓은 평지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가방에 있는 필요없는 것들을 모두 해변가에 둡니다. 필요없는 것들을 내려놓고 난 후에는 타란툴라를 제외한 모든 곤충을 쫓아내버리면 됩니다. 땅강아지도 쫓아내보겠습니다. 땅강아지는 소리가 가장 크게 나는 곳을 삽으로 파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 만에 찾았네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땅강아지는 한 번에 찾으실 수 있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그냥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타란툴라를 만나면 도망갈 곳을 만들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 입구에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구덩이를 세 개만 팔 경우 자리를 잘못 잡으면 한 번에 넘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입구에 H자 모양으로 구덩이를 파줍니다. 이 정도까지만 파셔도 타란툴라 잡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넘어오는 건 편한데 넘어가기가 불편해서 H자 모양으로 만듭니다. 한 가지 단점은 도구를 만들거나 리폼을 할 때 구덩이를 하나 지우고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럼 타란툴라를 잡기 위해서 잠자리채를 리폼으로 리셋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구덩이를 H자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타란툴라를 잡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섬에 나오는 곤충입니다. 갯강구, 그리고 길앞잡이, 그리고 땅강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란툴라입니다. 곤충은 한 번에 네 마리 정도 리스폰 되는 것 같은데 땅강아지는 한 마리 정도만 리스폰 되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다른 곤충을 쫓아내시면 됩니다. 그렇게 곤충을 쫓아내시다 보면 타란툴라가 나옵니다. 그러면 구덩이를 넘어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타란툴라를 찾으러 갑니다. 생각보다 리스폰이 잘 됩니다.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타란툴라가 나타나도 그냥 입구로 쫓아와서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서 나타나도 입구로 쫓아와서 잡으시면 됩니다. 구덩이만 뛰어넘으면 천하무적입니다. 길 앞잡이가 있으면 쫓아내고 없으면 갯강구를 확인하고 타란툴라가 나타나면 입구로 와서 구덩이를 넘어서 뒤로 돌아서 잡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렇게 잡다 보면 가방에는 타란툴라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정도 타란툴라를 잡는데 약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타란툴라 섬에서 작업한 것과 비슷한 시간이 걸립니다.
마일리지 섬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타임 슬립 없이는 매달 일주일이 지나면 지겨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타임 슬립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jun bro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